실수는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사위의 컨디션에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녹도희 씨가 더 화가 나는 거고요.
민아야, 이리 좀 와봐.
네.
이제 엄마가 듣기로는 너 분명히 술 마셨어. 너 관리를 너가 잘 알아. 지금 선배들 앞에서 지금 너 노래하는 게 아니야. 다들 너를 응원하고 너한테 정말 다들 기대를 하고 있는데 너가 술 마시고 이렇게 잠 못 자고 와서 노래한다고 무슨 노래 되겠어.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그 술 안 먹으면 안 돼?
아니 진짜 뭐 많이 마신 건 진짜 아닌데 그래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형이고 친한 형이고 그러신데 멀리서 서울에서 오셨는데 너무 밥만 이렇게 사드리고 가시라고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베테랑급들도 다 선배들 앞에서 노래하면서 선배들이 10년, 20년 돼도 잘하는 못하냐. 근데 이제 막 시작하면서 그런 정신력 갖고 어떻게 한다고 그래. 아예 그냥 요리해 차라리.
하여튼 실수한 거 죄송합니다.
자기 관리 잘 하라고 그렇게 당부했는데 프로답지 못한 모습을 보이니 실망감이 배로 느껴집니다. 누구보다 사위 민아 씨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어서인지 아무래도 쓴소리가 더 많이 나오고 있죠.
사실 뭐 이제 본인이 잘 되라고 뭐 야단도 치고 이런 말 저런 말 하지만 할 때마다 사실 마음 편치는 않아요. 네. 근데 잔소리를 해야만 돼요. 할 수밖에 없고요. 계속 해야만 돼요. 잘 될 때까지. 저는 할 거예요.
며칠 후 민아 씨 부부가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떨린다. 팩트 조금만 최대한 안 뜨게.
꽃단장까지 하는 걸 보니 중요한 일이 있나 본데요.
많이 긴장돼?
떨려.
<laughs> 근데 나도 갑자기 또 떨려.
아니, 누굴 만나길래 부부가 이렇게 긴장하는 걸까요?
세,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많은 히트곡을 쏟아낸 트로트계의 유명 작곡가의 작업실입니다.
어머니는 잘 계시고?
예, 잘 계십니다.
어머니는 노래 지금 어디 하고 계시나?
예, 늘상 이제 예, 전라도권에서는 또
지금도 하고 계셔?
올 6월 앨범을 준비 중인 민아 씨에게 곡을 주기로 했답니다.
처음에 이제 엄마 소개로, 엄마 이제 아는 지인의 소개로 이제 만났는데 아주 참신한 얼굴, 아주 이미지가 참신한 이미지가 좋아서 아, 가수 한다고 하니까 저 정도면 괜찮겠다. 그래서 오케이를 했죠. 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곡을 주실 건가요?
인생곡이 될 수 있는 곡을 만들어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와, 이렇게 유명한 분에게 곡을 받다니 미나 씨에겐 꿈만 같은 일이죠.
아, 자기 되게 떨리겠다.
떨리지.
<laughs>
저번에도 선생님 안 떨다가 선생님 딱 얼굴 딱 뵙고 엄청 떨었는데.
그니까.
자, 한번 18번이라고 하니 자신 있게 불러봐. 목소리 듣고 본인 스타일을 좀 더 보는 거니까.
예. 네네네.
그때는 이제 좀 무대에서 보는 거라 생으로 또 다르거든.
네네.
노래는 생으로 들어봐야 돼서.
예. 코스모스.
지금 소리가 이렇게 소리 떠버려.
아.
코스모, 코스모 목소리가.
아.
응. 해봐. 코, 스.
코. 스.
일단 그렇게만 하면은 힘이 들어가죠. 자, 코스모스. 일부러 해봐.
코스모스.
그렇지. 힘은 들어가잖아.
예, 예.
밑으로 이렇게 깔게끔. 그렇게 노래 해주자. 그리고 코스모 이렇게 넘기지 말아. 그냥 코스모스야. 코스모스. 해봐. 코스모스.
코스모스.
그렇지. 그걸 정확하게 안 하면 노래가 발음이 샌다고. 둘, 코스.
코스모스.
다음에 넘어가고
비어있는 정든 고향역.
또 힘줘. 정등. 그렇지. 훨씬 나아졌다고. 그리고 이제 샤, 아, 아, 앙. 앙이 얘가 있는 거야.
강.
이쁘기만 하는 거야. 노래를. 그러니까 대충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예, 예, 예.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도 와서 그렇게 열심히 하거든.
저 계속 열심히 선생님한테 진짜 레슨 받으러.
죽기 살기로 하자고.
예, 예, 예. 예.
죽기 살기로.
아, 진짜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열심히 하는 거지 나는 특별한 게 없어.
<laughs>